안녕하세요. 해피홈트입니다. 평균 이하의 유연성을 가진 분들을 위한 베이직요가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앞서 진행한 1, 2편과 이번 편까지 난이도의 차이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등허리, 고관절, 허벅지 뒷면과 옆구리까지 좀 딱딱하게 굳어있는, 수축되어 있는 근육들을 편안하게 풀어낼 거고요. 앉아서 누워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만큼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해볼까요? 네, 매트에 앉아서 좀 편안하게 몸을 풀어볼게요. 엉덩이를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들썩들썩 편안하게 움직여 보고요. 자, 두 손 깍지 껴서 기지개 한번 펴볼까요? 위로 쭉 한번 늘려서 옆으로도 살랑살랑 움직여보고, 너무 잘하려는 욕심, 막 빨리 유연성을 기르겠다는 욕심을 내려놓는 연습. 좌우로 왔다 갔다 해봅니다. 자, 숨 들이마시며 깍지 위로 길게 늘렸다가요. 내쉬며 천천히 내려옵니다. 자, 어깨 높이에서 멈춰볼까요? 두 팔 양쪽으로 길게 누군가가 내 손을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밀어보세요. 자, 그대로 몸을 오른쪽 방향으로 편안하게 회전시켜서요. 오른손은 왼쪽 무릎 위에, 반대손 바닥 짚어서 가볍게 회전하기. 들이마시며 허리 세우고 내쉬며 오른손의 위치 점점 더 엉덩이 쪽으로 가깝게 들어와서 비틀고. 자, 들이마십니다. 손끝까지 우리의 영혼을 담아볼게요. 손끝을 양쪽으로 길게 뻗어내고요. 호흡 편안하게. 자, 이제 왼쪽으로 회전해서 왼손 오른 무릎 위에 반대쪽 손 바닥 짚어내며 숨 들이마시며 허리 세우고 내쉬며 깊게 회전. 왼손의 위치 엉덩이까지 가지고 들어와서 조금 더 깊게 호흡합니다. 자, 좋아요. 숨 들이마십니다. 천천히 가운데로 돌아와 자, 지그시 손끝을 양쪽으로 밀어내며 어깨 편안하게.
부드럽게 숨 내쉬며 두 팔 아래로 내려줄게요. 자, 어깨 한번 들썩, 한 번 더 들썩. 자, 편안하게 그대로 앉은 상태인데 발만 한번 바꿔볼게요. 발의 위치 바꿔보고 오른손을 바닥에 짚어줍니다. 숨 들이마시고요. 내쉬는 호흡마다 손바닥을 밀어내면서 몸 천천히 내가 기울일 수 있는 만큼만 기울여 보세요. 이 정도도 괜찮고 팔꿈치가 닿을 수 있다면 거기까지요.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자, 어느 위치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몸 기울이기 후. 자, 들이마시며 부드럽게 올라와 반대쪽 갈게요. 자, 왼손 끝 바닥 터치 들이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손바닥, 그리고 손바닥을 슬슬 밀어내면서 갈 수 있는 만큼만 후. 이때 오른 엉덩이는 자꾸 따라가려고 할 거예요. 누르려고 해봅니다. 잘하셨어요. 다시 올라와 반대쪽 갈까요? 내쉬며 자연스럽게 밀어보세요. 후. 들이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자연스럽게 반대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호흡의 결을 느끼셔야 돼요. 무작정 내려가는 게 아니라 내 호흡만큼만 가시면 돼요. 한 번만 더. 숨 들이마시며 부드럽게 세우고 내쉬며 깃털처럼 가벼워지면서 밀어내기. 부드럽게 들이마시고 목선도 좀 편안하게 내쉬며 반대. 잘하셨어요. 들이마시며 올라옵니다. 이번엔 조금 유지해 볼게요. 자, 오른손 바닥 짚어내면서 내려가기. 아까처럼 조금 부드러워졌을 거예요. 자, 이제 손끝을 바라봐도 괜찮고 목이 불편하지 않다면 정면. 숨 들이마시며 왼팔 하늘 위로 내쉬며 그대로 귀 옆으로 붙여내며 나의 몸의 왼쪽 면이죠. 왼손 끝부터 왼쪽 허리까지 길어지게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지막이에요. 숨 깊게 들이마시고요. 내쉬며 길게 좋아요. 천천히 오른손바닥에 힘을 느끼며 자연스럽게 천천히 올라오세요. 뚝 아니고 반대쪽도 물 흘러가듯이 내쉬며 지그시 아까 하던 대로 많이 안 내려가도 좋아요. 팔꿈치 안 닿아도 괜찮아요. 자, 호흡하고요. 자, 시선 정면으로 오실 수 있는 분들 그렇게 숨 들이마십니다. 오른팔 천장 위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손끝에 긴장 풀며 내가 기울일 수 있는 만큼 나의 무게와 호흡만을 이용해서 오른쪽 몸의 옆선을 늘려봅니다. 하나, 내쉴 때마다 조금 더 길게 뻗어볼까요? 둘, 셋. 자, 왼손바닥 밀어내며 물 흘러가듯이 천천히 올라올게요. 자, 다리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 편안하게 뻗어서요. 손등을 무릎 위에. 자, 몸에 들어온 자극, 그 감각을 바라보는 시간은 매우 중요합니다. 몰아쳐 세워서 동작을 완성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 몸의 현재 상태를 계속 살펴주세요. 그 섬세한 변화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천천히 두 눈을 뜨시고요. 등허리 매트 바닥 편안하게 누워서 갈게요. 자, 긴장 한번 풀어내면서 어깨 한번 들썩, 고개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긴장을 풀어낼게요. 무릎도 세워서 조금 편안하게 경직됨을 사라지도록 내 몸을 계속 살펴주면서요. 자, 좋아요. 이제요, 두 발을 만나게 해서요, 들어서 위쪽으로 올려볼까요? 손으로 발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는 가능해요. 자, 숨 들이마시고 턱끝 당겨서요, 발을 봅니다. 이 고관절과 허벅지 안쪽의 자극을 살펴주세요. 숨 들이마시고요. 내쉬며 천천히요. 천천히 발을 내 몸 쪽, 배 쪽으로 가져올 수 있어요.
가능하다면 가슴 쪽으로도 가져올 수 있다면 발의 위치가 위로 올라갈수록 자극이 조금 강해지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들이마시며 멀어집니다. 어깨랑 손이 멀어지는 정도까지만요. 내쉬며 당겨오세요. 후, 머물고 한 번 더요. 들이마시며 멀어집니다. 내쉬며 천천히 당겨올게요. 한 5박자 정도요. 그리고 거기서 5박자 정도 멈추기. 자, 한 번만 더 갈까요? 숨 들이마시며 멀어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쉽니다. 당겨오기. 둘, 셋, 넷, 다섯. 멈춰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만 더요. 들이마시며 천천히 멀어지고 내쉬며 천천히 당겨오고 머물고. 자, 손 풀어내면서 다리 하나씩 바닥으로, 바닥으로. 자, 손바닥 하늘 향하게 두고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자, 고관절이 타이트하신 분들, 그리고 허벅지 쪽의 근육이 좀 많이 수축되어 있는 분들은 조금 힘드셨을 거예요. 긴장 풀어주고. 자, 연속적으로 고관절을 열어낼 건데요. 이 동작은 그렇게 크게 욕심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는 만큼만요. 자, 무릎 접어 세워주고요. 원래 동작은 발가락을 잡아서 여는 거지만 이렇게 접근하지 않을 거예요. 뭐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무릎의 뒷면 정도를 잡아서요. 다리를 위로요. 이때 이 종아리 뒷면, 이 무릎의 뒷면이 좀 열릴 수 있는 정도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우리 할 수 있지요? 손은요, 종아리 앞면, 정강이 앞면을 잡아도 좋고요. 무릎의 뒤를 잡아도 좋아요. 지금은 아마 이렇게 무릎이 펴는 대로 굉장히 힘들 텐데 막 너무 애쓰지 않아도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한 70% 정도만 한다고 생각하고요. 손은 무릎의 뒷면 잡는 게 아마 가장 편안하실 거예요. 무릎 살짝 이렇게 접혀도 괜찮아요. 고관절 여는 거니까요. 왼손은 골반을 살짝 걸쳐 따라가지 않도록 밀어내면서 천천히 벌려봐요. 다리가 바닥에 닿을 수도 있고 떠 있을 수도 있어요. 무릎 접혀도 괜찮아요. 여기 오른쪽 고관절을 열어내는 거예요. 자, 왼쪽 무릎 바깥쪽으로 열어내며 왼쪽 고관절도 열어줍니다.
이쯤 좋아요. 자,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그대로 무릎 접어서 가지고 와서요. 자, 두 손 깍지 정강이 앞면 잡아내면서 안아줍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긴장을 줬으면 이완을 줘야 돼요. 내 몸한테 그렇게 안아주듯이요. 잘하셨습니다. 자, 오른발바닥 매트 바닥. 자, 오른손은 오른 골반을 따라가지 않도록 딱 잡고 아까처럼 왼쪽 다리 하늘로 쭉 한번 뻗어볼까요? 다리 뒷면을 열 수 있는 만큼만 열어보세요. 이 정도에서 막 너무 바짝 안 가도 괜찮아요. 자, 이제 발의 위치 잡아서 오른쪽 왼쪽 고관절 열기예요. 숨 들이마십니다. 내쉬며 그대로 왼쪽 다리를 옆으로 열어보세요. 그리고 오른쪽 무릎도 바깥쪽으로 열어주듯이요. 자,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오실게요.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두 손 깍지 껴서 왼쪽 정강이 앞면 잡아 끌어안듯이 쭉 당겨주세요. 천천히 왼쪽 다리 아래로, 오른 다리 아래로. 손바닥 하늘 향하게 두고 골반, 고관절, 서혜부 주변의 자극 한번 살펴주고. 자, 이제 다리 뒷면 시원하게 여는 연습해 볼게요. 자, 두 무릎 접어서 두 다리를 하늘 위로 올려봅니다. 자, 양쪽 다리의 뒷면이 시원하게 열릴 건데요. 먼저 이렇게 뒀다가 왼쪽 다리는 내려갈게요. 한 다리씩이요. 숨을 들이마시며 발가락 끝을 당겨서 다리 뒷면 늘리고 숨 내쉬며 발가락 끝 천장이요. 자, 저처럼 다리가 이렇게 수직으로 안 세워지실 거예요. 괜찮아요. 한 요 정도쯤에서 진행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고관절의 가동 범위 때문에 그래요. 네, 쭉 올리셨다면 잘하셨어요. 들이마시며 발끝 내 몸 쪽으로, 내쉬며 발가락 끝 천장이에요. 자, 요게 하나입니다. 5번 갈게요. 들이마시며 당겼다가 내쉬며 둘, 들이마시며 당기고 내쉬며 셋.
들이마시고 당기고 호흡 되게 중요해요. 내쉬며 넷. 숨을 들이마시며 당기셔야 돼요. 그냥 당기면 안 됩니다. 내쉬며 위로요. 자, 천천히 오른다리 아래로 내리고요. 반대쪽 갈게요. 왼다리 천장 위로. 숨 들이마시며 내 몸 쪽으로 당기고 다리 뒷면. 내쉬며 발목의 앞면 시원하게. 하나, 들이마시며 둘, 내쉬며 위로. 들이마십니다. 셋, 다리 뒷면 느끼세요. 숨을 내쉬면서 발가락 끝 천장. 넷 갈까요? 당기고 내쉬며 위로. 마지막이에요. 들이마시며 당겨서 다리 뒷면. 그렇죠. 내쉬며 발가락 끝 천장. 천천히 왼다리 내려올게요. 잘하셨어요. 좌우로 왔다 갔다. 자, 왔다 갔다 움직여 봅니다. 자, 이제 양쪽 다리를 모두 들어서 다리 뒷면부터 허리까지 유연하게 만들어 볼게요. 두 다리 올릴 수 있는 만큼 천장 위로. 자, 손바닥으로 매트 바닥을 밀어낼 거고요. 이 무릎의 뒷면을 열 수 있는 만큼 여는데 안 열리면 그냥 두셔도 괜찮아요. 자, 숨 들이마시며 엉덩이 들었다, 놨다. 약간의 반동을 이용하면 이렇게 한번 복부의 힘도 느껴보고 허리 부분도 유연하게 왔다 갔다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무릎 보세요. 접혀도 괜찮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생각보다 잘 되시죠? 여덟, 안 돼도 괜찮아요. 아홉, 자, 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요, 올라간 상태에서 엉덩이 딱 잡아가지고 유지해 볼 거예요. 자, 숨 들이마시며 엉덩이 들고 손으로 딱 받치세요. 자, 이 상태에서요, 가능하신 분들은 허리를 뒤로 뒤로 넘길 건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다리 발끝 바닥에 안 닿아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이렇게 접혀져 있는 무릎을 피는 거예요. 자, 오른다리 피세요. 돌아오고 왼다리 돌아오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이제 양쪽 다리 모두 쭉 뻗어봅니다. 발끝 안 닿아도 괜찮아요. 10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물론 가능하신 분들은 바닥에 터치하고 더 깊게 가시면 괜찮습니다. 지금은 우리 단계까지만 진행할게요. 자, 무릎 살짝 접고요. 손바닥을 매트 바닥 짚거나 그대로 엉덩이를 짚어내면서 쿵 떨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천천히 내려오실게요. 자, 두 무릎 접어서 두 손 깍지 껴서 정강이 앞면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당겨옵니다. 꾹 어깨 사이 멀어지고요. 들이마시며 멀어졌다가요. 내쉬며 당겨올게요. 자, 좌우로도 왔다 갔다. 자, 천천히 다리 아래로요. 지금 진행한 이렇게 허리를 들면서 다리를 펴는 이 자세 있잖아요. 이 자세는 제가 이제 개인 PT 수업이나 이제 유연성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 진행했을 때 정말 효과가 좋은 동작이에요. 지금 잘 안 되시더라도 천천히 절반 정도만 접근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우리 한 세트만 더 갈 거예요. 두 다리 천장 위로요. 자, 허리 들기 10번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조금씩 더 내려가 보기도 하고요. 넷, 다섯. 근데 이때 쿵 떨어지지 말고 약간 깃털처럼 올라왔다가 나비처럼 안고. 일곱, 물론 어렵죠? 괜찮아요. 여덟, 아홉, 열. 이제 유지하러 갈게요. 숨 들이마시며 엉덩이 들고 받치고 밀어내면서 무릎 뒷면 펴고 허벅지 뒷면에 군살 혹은 불필요한 수축된 긴장 덩어리들 풀어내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무릎을 가볍게 접어내면서 천천히 내려오기. 자, 이번에는 그대로 복부의 힘도 이용해서요. 끝까지 한번 내려볼게요. 후, 천천히 내쉬는 호흡과 함께 뚝 떨어지지 않도록요. 자, 다리 벌려주고 손바닥 하늘, 겨드랑이 사이에 공간 충분히 둡니다. 안면에 긴장 풀고 두 눈 편안하게 감고요.
온몸이 유연해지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가볍고 상쾌해짐을 느껴볼게요. 자, 이 상태로 5분 정도 혹은 그 이상 충분한 휴식을 취해줍니다. 평균 이하의 유연성을 가진 내 몸을 미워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존중해 주시고요. 동작에 임할 때 뭔가 딱딱 완성해가는 걸 목표로 잡기보다 깊게 호흡하면서 내 몸을 자각하는 것, 조금씩 조금씩 섬세한 그 변화를 칭찬해 주고요. 계속 꾸준한 수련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분명 평균 이상의 유연성의 몸을 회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